너 만지야 이 새끼야! 너 만지라고!
아, 받아줘야 돼? 다시 해봐.
이거 내 거 만지야! 내 거 만지야! 이대로 저희끼리 간 게 아니라 시골 아가씨 우리 미스 무 모셨습니다.
누구죠? 뒤지네 또 씨. 용병대 왔네 또 씨.
뭐야? 너 왜 발 안에다가 물을 집어넣고 왔어? 뭐야, 벌써 두 개 캐고 양쪽 안에서 캐고 왔네.
가자 가자 가자. 아, 뒷모습들이 다 폐잔병이야. 일하러 가기 싫은 거 싫어? 아, 즐거움하러 가야 될 거 아니야.
너 한번 가봐.
아이 아이씨. 사장님 어때요? 농사 잘 됐나요? 이번 농사 잘 됐어요?
야, 이게 오랜만에 나 진짜 갈갈이식 오는 줄 알았네. 맵다 그랬는데.
아, 러시아에서 그 서자 왔다더만.
알아가세요.
서자가 길쭉길쭉하네.
가기 전에 일단 커피 한잔 하고 와야겠다. 아, 좋습니다. 하위는 프림들.
아, 나 깔끔하게.
아, 여긴 둘둘둘이지 무조건.
아, 모카골드. 화이트골드 없지?
뭐라고?
화이트골드. 아, 저 화이트골드가 맛있어.
소주 하나만 줘보시죠.
아니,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일하고 먹어야지.
야, 너무 어렵네. 기름을 넣어줘야 차가
자, 티타임도 갖고 가실게요.
혹시 나중에 어르신들에게 커피 타드시는 분들께 팁 알려드리자면 믹스커피는 종이컵에 절반만큼만 물을 따르면 아, 이래서 커피도 타봤구나! 라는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아유, 또 여기 에스프레소로 타고 반도 안 주네 여기는.
잠깐, 여기 에스프레소인데 이거?
이게 진짜예요.
아, 너무 행복한 느낌이야, 그거는.
아, 이게 진짜야.
너무 진해.
딱 털었을 때.
지금 보이지? 유성이 거가 행복한이고 이게 이제 대대장님 거. 물 좀 있거든. 이게 대장님 거.
적으로 고생합시다, 오늘.
아유, 흉작이네.
형. 망작이라고.
겨울이잖아. 봄 되면 다시 자라요.
그치.
그럼.
아, 좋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좋아, 좋아.
일로 오십시오.
라고 생각하고 싹 한 다음에 한번 턴하면서 올리면 돼.
오, 저 맞아, 태영아?
정답입니다.
오케이. 다섯 명 다 했지 말고 한 명은 세참해야지.
아니 근데 오빠들은 왜 서 있는 거예요?
저.
야, 나이 곧 죽을 형이 이렇게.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이, 가만, 김씨. 가만 있어. 야, 이 형 기수형이 당해갖고 맨날 맞았단 말이야.
아, 나 하필 뽑아서 이런 걸 뽑았네 또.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
하필 뽑아서 이런 걸 뽑았어.
가서 라면이나 끓여.
아, 미안합니다.
세참해.
하야! 하야! 아유! 아유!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는?
이거는 이제 어머니가 동치미로.
아, 그때 어머니 집에서 먹었던 거?
태영이 어머니 동치미가 기가 막.
진짜 맛있어. 진짜 그때 만두 먹었을 때 대박이었어. 친구 일 잘하네 진짜.
태영아. 네.
야, 에이스다, 러시아 에이스.
태영아, 고구마 뽑아도 돼?
고구마 남의
아, 거기는 저희 반 아니어서 안 돼요.
아, 고구마 아니다.
집을.
고구마 아니다.
비트 걸려, 비트.
아, 너 비트 좋잖아, 몸에 좋잖아.
요, 비트 주세요. 형 좀 쉬어야 되겠다.
진짜 형 좀 줘.
밤하늘의 포!
예! 역시 고리다.
<laughs> 받아주네. 와, 야, 이거 얹어주네. 야, 이거 통편될 뻔한 거 살렸다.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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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얘들아, 얘들아. 너무 일하러 체험 삶의 현장 아니잖아. <laughs> 제가 지연아, 잠깐만.
이게 슬기로운 농촌 생활이 아니야.
아니, 잠깐만, 야.
얘들아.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열심히 하는.
아니, 너무 열심히.
야, 잠깐만. 너무 많이 했다. 야, 이제 멈춰.
좀 줘봐.
컷! 컷하고!
잠깐만.
잠깐. 우리 쉬는 시간.
토크타임, 토크타임 가겠어. 토크타임. 토크타임.
잠깐만, 벌써. 야, 이만큼 뽑았으면 잠깐 커피 타고 올게.
잠깐만.
역시. 야, 벌써 지금 해 졌다 지금.
아니, 잠깐만. 야, 씨. 아, 이 상태면 너 지금 2분 만에 끝낼 생각이야, 지금 분량?
음악 바꿔줘. 농촌 상식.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에 무가 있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보관을 하시는데 이 자르는 이 뿌리들은, 아니 이제 이파리들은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드시는 시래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를 말려놓은 게 시래기고 그걸 국 끓이면 맛있죠.
아, 또 감자탕.
또 이걸로 여러 가지 팍 크게 놔두면 여름에 엄청 시원합니다.
예.
슈레기
아, 에어컨.
드립 쓰레기.
<laughs> 아, 쓰레기로 살리네. 와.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직장에 30년 이상 하신 분들이 와서 하신다고.
아, 역시 다르다.
완벽한 전문가들이야.
<laughs> 야, 찐이다, 얘.
야, 잠깐만, 하면 이 음악이 나오는 건 너무 뻔한 그림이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정원이 형!
<laughs>
혜원이 형 어딨어?
간다! 너, 아, 이거 잘해. <laughs> 그렇다.
음악 좀만 더 길었으면 형 미안한데.
아, 자, 아, 지금 부금 더 끌었어야지.
형 미안해. 음악 좀만 길었으면 김정은 죽어.
<laughs>
예, 수고들 했습니다. 가자!
자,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고요. 아, 여기 태영이 어머니 마시고. 나는야 당신의 차 나무꾼.
아, 형 신나네 진짜.
그만해.
아, 야, 신나네 신났어.
느낌 나게 어때?
좋아, 안 좋아? 가, 돗자리 가, 돗자리 가라.
아이, 누가 돗자리 깔고 먹어.
아, 형 저기서 먹어야 돼.
그냥 앉아서 먹는 거지.
앞에서 먹어 그냥.
가자, 가자, 자리 가, 자리 가라.
아니, 다 가운데서 먹게.
여기서 먹으면 진짜, 아, 이거 좋은데 view가.
막걸리도 준비돼 있나?
<laughs> 그거까지 안 돼.
아닌가?
원해요.
원합니다.
원해요. 원해요.
오, 이뻐 이뻐 이뻐.
비빔면이 왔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여기 앞에서 먹자고. 떨어지고 3초 후에 먹을 수 있는데?
지금 17초 지났어. 아,
내가 이럴라고 헤이마마 틀어줬어?
아니 진짜 아니 우리 난 솔직히 오늘 이거 하나 바라보고 왔거든. 세찬 먹으려고.
아니, 태양아, 여기 주소로 찍어가지고 배민 있나 확인해봐. 배민.
아, 자, 여기 와서 배민 말이나 되냐고.
아, 나 이것만 기다렸는데.
진짜 분위기 씨, 누가 분위기 뽑아버렸냐. 아, 코다리 좀 기다려봐, 줘봐.
강원도 메밀막국수. 송풍가든.
자, 우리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서 진수성찬 한번 차려보자. <laughs> 세찬 말고 진수성찬 한번 차려보자.
그래, 거의 다 했어.
원할머니 보쌈인데.
원할머니.
비빔면 없나? 비빔면 진짜 맛있었는데.
나 진짜 저것만 기다렸어.
저기 원할머니는 좀 많이 비싸지 않아?
이건 괜찮은데? 야, 말.
시작. 1, 2, 3, 1, 2, 3, 4. 빨리 가. 5, 8, 9,
9, 8, 7,
6, 5.
1, 2, 3, 4, 5, 6, 7, 10, 9, 8, 7, 6, 5, 4, 5, 4, 4, 3, 2, 1, 8, 7, 6.
공개가. 이거 진짜 개킹받네.
이게 길이야 굵기야 뭐야?
길이로 가야지.
길이야?
길이야, 길이.
난 두께인데.
길인데 하얀 거, 하얀 거. 이파리 말고 시래기 말고 딱 하얀 거 기준.
그지, 하얀 거. 오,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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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아니야, 야, 거기까지야.
야!
아, 이 오빠가 더 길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laughs> 싸우지 말라. 싸우지 마.
아, 태영이는 진짜 찐바이브다, 진짜로.
다 뽑았네.
아, 제가 그거 뽑는 거 아니야, 그거. 어? 그거 뽑는 거 아니야.
아니, 누가 이미 뽑았네.
좋습니다.
넌 진짜 일당 받아야겠다.
뭐야, 어차피 절로 나갈 건데 졌다가 놔둬야지.
들고 오라. 들고 오라.
나쁘냐?
아.
나타사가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아씨.
예쁜 편이야.
blue.
밴딩 접힌 거 개킹 받네, 씨.
빨리 와!
바로 가라! 이거만 엎으면 끝이야, 진짜.
땅만 보고 온다, 땅만 보고. 뒤에.
밥맛 똑 떨어지네.
아, 좋아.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